트론이고요.
네.
TRX라고 하죠.
네.
트론이 최근 많은 메이저 alt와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비트코인 점유율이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전체적인 시가총액은 빠지고 있는 상황이라 가격이 반토막 이상 났지만
네.
네.
16일 오늘자에도 개발자 meetup이 있고요. 그리고 8월 30일에도 TVM이라고 해서 트론 가상 머신 mainnet launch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 달만 두 가지의 행사가 있고 개발자 meetup을 조금 더 많이 연다는 건 아무래도 일반 투자자나 개발자들 사이에서 커뮤니케이션이 잘 일어나고 있다는 반증으로
음. 네.
음.
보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도 하고 8월 30일에 특히 TVM mainnet launch라고 하는 건 사실상 투자자분들께서 딱히 모르셔도 괜찮은 이슈지만
네.
네.
그래도 트론을 들고 계신 홀더들 입장에서는 조금 알고 가시는 게 좋아서 준비를 했는데, TVM이라는 거는 트론 가상 머신이라는 걸 말하는 거고요.
네.
네.
이 가상 머신은 뭐냐면 이제 트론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완전 튜링 머신을 만든 건데, 이게 굉장히 쉽게 한 줄로 설명하자면 이제 다른 가상 머신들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개발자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는 게 트론 플랫폼에서 이더리움 플랫폼으로 넘어가는데 거의 비용 없이 이렇게 빠르게 넘어갈 수 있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네.
네.
아무래도 이더리움 플랫폼에 매몰되어 있는 현재 ICO 코인이나 개발 플랫폼 현황에서는 조금 더 다변화된 다양화된 길을 열어줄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조금 더 수요가 좀 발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종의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말씀하시는 거군요.
네, 투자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개발자 입장에서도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트론 플랫폼 위에서 다양한 서비스가 조금 더 활발히 진행되지 않을까 싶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네. 네. 네.